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싸울아비키우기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게임에 관련된 부분 접었냐고 많이들 물어보시고요, 게임 요청에 관련된 부분도 은근히 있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재화는요 200만 다이아 모아왔고요. 당연히 뽑기겠죠, 여러분들. 자, 장비 쪽으로 들어오시면요, 뭐 태도라든지 권갑이라든지 활이라든지 어떤 무기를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활을 집중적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자, 보주에 관련된 부분은 우선 초월을 했기 때문에 별 하나는 올라가져 있는데요, 활에 관련된 부분이 중첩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은 200만 다이아 무기 쪽으로 싹 다 뽑고 무조건 활 초월 한번 가고 스테이지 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환 쪽에서 자 300회씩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업데이트가 된 후에 정말 빠르게 뽑기가 되기 때문에 눈 돌릴 틈 없이 연속 소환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빨간색 4성짜리 나와줘야 되는데, 자, 활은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빨간색 떠라, 빨간색. 아, 태도는 잘 나오는데 활이 또 안 나와주고 있어요. 자, 활 1성짜리 하나씩은 나와주는데, 야, 이 뭐야, 활 2성 보주도 괜찮고요. 자, 우선 태도에 관련된 부분 4성 정말, 오! 방금 활에 관련된 부분 4성 하나 떴다. WS급 4개가 모여야지 triple S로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 중요합니다. 와, 권갑에 관련된 부분도 잘 나와주고 있고. 자, 활 나와라, 활 나와라. 지금 현재 4성짜리 활이 2개는 나온 거 확인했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런데 조합을 해서 과연 중복이 안 되면 또 말짱 꽝이거든요. 이게 무조건 중첩이 나와야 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사성, 사성. 자, 보주에 관련된 부분도 솔찬히 나와줘야지 체력에 관련된 부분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보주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활이나 보주나 무조건 이쪽 위주로. 자, 100만 다이아 싹 다 녹아버렸고요. 이제 후반전 남은 100만 다이아 녹아가고 있습니다. 자, 활에 관련된 부분은 안 나와주고 있네요. 삼성 보여주고 있고요. 86만 다이아 남았습니다. 모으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쓰는 데는 정말 순삭인 게임. 그래도 다른 게임에 비해서 재화량이 좀 잘 모이는 게임이죠. 던전 이용해서 소탕하면은 다이아가 솔찬히 모이기 때문에 고점은 나빠 보이지 않고요. 활에 관련된 부분이 얼추 밑바탕이 깔려져 있기 때문에 하나라도 중첩되면은 그냥 그쪽으로 몰빵으로 가도록 하죠. 자, 44만 다이아 남았고요. 41만, 40만 남았습니다. 야, 초반에 비해서 잘 안 나오는 것 같은 느낌. 저만 그런가요? 자, 우선 빨간색 2성짜리는 떠주고요. 자, 24만, 22만, 21만 남았습니다. 와, 다이아 진짜 빨리 녹네. 자, 무공에 관련된 부분도 좀 뽑아야 되는데, 자, 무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아마 다음 시간 정도면은 자, 스킬 쪽으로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때까지 제가 또 열심히 모아야겠죠. 자, 끝났네요. 200만 다이아가 이렇게 녹다니. 여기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소환 보너스로. 자, 획득하기. 아, 안돼, 안돼. 다시 한번. 그렇지. 그렇고. 나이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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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라스 나오나요? 아, 그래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자, 장비 쪽. 자, 태도, 권과 활, 보주 골고루 나왔는데요. 자, 지금부터 일괄 승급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태도 5개, 권갑 2개, 나이스. 활 4개 나왔고요. 보주도 4개 나왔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좀 나왔기 때문에 활 같은 경우는 딱 12개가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triple S 3개가 만들어집니다. 설마 3개 중에 30%인데 중복 하나 안 되겠어? 자, 보주는요 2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재련석 부족하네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하나는 만들었고 70만 다이아 다시 한번 모았고요. 자, 재련석 소환 갑시다. 자, 70만 다이아로 재련석 얼마 나올지. 아, 재활용 아껴놨는데 다음에 뽑기 하려고. 자, WSR 2개, 4개, 3개 골고루 나와주고 있고요. 자, 우선 어차피 이게 없으면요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70만 다이아 솔찬하게 또 녹이고 있습니다. 많이 모여라, 많이 모여라, 많이 모여라, 많이 많이 모여라. 자, 재활용 진짜 빠르게 녹네요. 자, 70만 다이아 순삭 다 뽑아버렸고요. 자, 다시 장비 쪽으로 갑시다. 보주도 하나 더, 무기승급. 자, 많이 있네요. 자, 우선은 몇 개나 모일지 봅시다. 오, 뭐야, 내가 원하는 거 이쪽에 승급했거든요. 이거 한 개도 안 나오고 다른 게 두 개 나왔다라는 거 전혀 쓸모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똥망했고요. 자, 활 갑시다. 이게 중요해. 제발 가자 가자 가자. 뭐가 모였을지. 짜잔 짜잔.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제가 그나마 강화시키고 레벨업 시켜놓은 게 이렇게 3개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 무기 승급으로 해서 별 하나 달아보죠. 무기 승급. 자, 우선 공격력 2배 가까이 올랐고요. 고유 레벨 효과도 1레벨로 올라갔습니다. 자, 우선은 다행입니다. 다른 거 올리지 말고요. 우선 두어 봅시다. 강화해서 좀 올려보고요. 올릴 수 있는 데까지 강화를 쭉쭉쭉쭉쭉쭉 올려주고 S급 재련석 쓰고 다시 한번 재련하고. 자, 몇 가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20 몇 가지는 갈 수 있을까? 아, 재련이 실패가 주구장창 하는데 25까지만 가자. 자, 30. 아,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아, 재화 부족이네요. 28강이죠, 이게. 요 정도까지 올라놨고요. 투력에 관련된 부분도 솔찬히 올렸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보조에 관련된 부분 조금 아쉽긴 한데, 자, 우선 체력에 관련된 부분 밑에 단계로 이렇게 좀 올려보고, 그래도 체력이 솔찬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뚝 감았다 보면은 그냥 에너지 순삭되더라고. 자, 요것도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조금 더 재련으로 올라가 버리도록 하고요. 자, 우선적으로 요렇게 뽑아놨는데요. 자, 금제의 동굴 같은 경우는 20층을 못 깨고 있는데 요거 입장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우선 어느 정도나 세졌을지 이거 못 깬 부분인데, 자, 우선 시간, 와, 녹인다 녹인다. 강화가 확실히 답이네. 야, 시간적인 측면도 훨씬 더 여유가 생겼고요. 오, 이거 당연히 핵과금노라든지 많이 올라가신 분들은 쉽게 쉽게 올라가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막혔었거든요, 이 부분이. 자, 이렇게 시원하게 뚫린다는 거, 스테이지도 다른 쪽으로 정착이 가능하다는 거겠죠. 자, 금지의 동굴 하나씩 올라가고 다른 스테이지나 다른 던전도 상향 쪽으로 올려놓으면요, 소탕에 관련된 부분도 얼추 좋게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간단하지만 뽑기 쪽으로 여러분들과 공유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요, 무공 뽑기 쪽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이염.